조금만 조용해 주시면. 예. 자, 신동욱 국민의힘 원내수석 대변인 현안 관련 논평하겠습니다. 전당대회를 앞둔 민주당의 친명 호소 경쟁이 눈물겹습니다. 예비 경선을 통과한 최고위원 후보 8명의 국회의원 선수를 모두 합치면 무려 19선에 달하는데 그에 걸맞는 품격은 물론 최소한의 자존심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재명 수석 변호인, 이재명 인질 구출작전, 이재명 집권 플랜 본부장, 자신은 없고 하나같이 이재명, 이재명뿐입니다. 대한민국 정치사에 이런 코미디는 없었습니다. 한국 정치의 퇴행 정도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 1조 2항을 모든 권력은 이재명으로부터 나온다로 바꿔야 할 처지가 되었습니다. 이제 민주당은 그 역사에서 김대중, 노무현의 이름을 지우고 더불어 재명당으로 당명도 바꾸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